원하는 곳 어디든 더 빠르고 더 가깝게. 어제의 지식산업센터가 상상도 못한 자리에 DMC 플렉스 데시앙이 올라섭니다. 마포구를 비롯하여 강서구, 은평구까지 서울 서북부와 맞닿은 고양 향동지구는 인근 신도시보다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상암 DMC, 마곡 업무지구와 직통하고 2024년 개통 예정인 경의중앙선 향동역을 통해 서울역, 공덕, 용산 등 서울의 핵심 업무지구에 쉽게 다다를 수 있으며 2028년 개통 예정인 서부선 직통 고양선 향동지구역으로 서울 서남권과의 접근성이 더 좋아집니다. 또한 바로 앞으로 향동지구의 8차선 메인도로와 이어지며 서울 일산을 잇는 수색로, 강변북로, 내부순환도로, 가양대교와 성산대교뿐만 아니라 서울 문산고속도로, 월드컵 대교를 통한 광역교통망으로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사통팔달 뛰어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DMC 플렉스 데시앙은 고양 창릉 신도시와 상암 DMC를 잇는 서울 서북부 비즈니스 벨트의 중심에 자리합니다. 벤처기업, 연구소 중심의 R&D 특구로 조성될 창릉의 산업 인프라와 프리미엄은 물론 미디어, 엔터도시, 상암 DMC의 산업 인프라를 연결하며 수색 증산 뉴타운 개발, 수색 역세권 개발 등 풍부한 개발 호재로 서울 서북부의 비즈니스 수준을 높이는 차원이 다른 가치를 선보일 것입니다. 세상을 앞선 시그니처 워크시티. 여기는 DMC 플렉스 데시앙입니다.